혹시 다른 문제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두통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다음으로 흔한 거는 이제 경추성 두통이 있습니다. 경추성 두통은 이름 그대로 목에서 문제가 생겨서 그것 때문에 두통이 발생하는 질환이고요.
네.
목뼈에 있는 그 척수 신경이나 척추 사이에 있는 관절, 근육, 인대 같은 부위 때문에 생기는 두통을 말합니다. 요즘은 이제 컴퓨터, 스마트폰 때문에 일자목, 일자목, 거북목 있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 경추의 자연적인 C자 커브가 변형이 이렇게 생기면서 목 뒤랑 어깨 근육 자체가 이제 같이 경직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근육 사이로 후두 신경이 지나가는데 그 신경이 눌리고 신경성 염증이 생기고 그러면 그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따라서 통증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주로 이제 한쪽으로 통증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분들은 어깨, 목덜미 쪽에 통증이 동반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추성 두통의 양상은 대부분 짓누르는 거, 조이는 거 그런 두통이 있으신데 이것도 또 간혹 욱신거리는 <laughs> 경우가 또 있고요. 메스껍거나 토하는 거, 눈부시는 그런 증상이 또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또 있어서 편두통하고 또 헷갈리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두통은 없이 얼굴만 아픈 경우도 있습니다. 아까 얼굴만 아픈, 얼굴에도 통증이 있을 때 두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래서 머리는 안 아프고 얼굴만 아프신 경우도 있고요. 이 두통의 경우에는 이제 원인 자체가 목이기 때문에 머리가 아픈 쪽, 이 뒷목이나 여기 머리나 목이 만나는 이 부위 뒤통수 쪽을 누르면 통증이 더 세거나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머리 목을 이렇게 움직일 때 두통이 심해지니까 머리가 아픈데 목을 잘 못 움직이겠어요. 이런 분들도 있고요.
네네. 아마도 두통 지금 겪고 계신 분들은 선생님 <laughs> 말씀을 듣고 난 어떤 종류인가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드라마 보면 그렇잖아요. 두통 갑자기 발생하면 그게 어떤 중요한 질환의 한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하잖아요. 현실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네, 꼭 기억해야 되는 두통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40, 50대 이후에 두통이 처음으로 발생한 경우, 아니면은 두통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 아니면은 이건 정말 내 평생 처음으로 느껴볼 정도로 너무너무 아프다, 아니면 두통이 오면서 졸리거나 의식이 혼미해질 때, 아니면은 마비나 보행 장애가 있을 때, 그리고 두통이 예전에 있었던가 예전에 있던 두통이랑 양상이 갑자기 변했을 때, 그럴 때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갑자기 두통이 벼락이 치는 것 같이 왔다고 하세요. 그럴 때 조심하시고, 아니면은 용변 볼 때나 성관계 할 때 두통이 심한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뇌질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럴 때는 꼭 정밀 검진을 한번 받아보셔야 됩니다.